나 더 들여다보고 더 나를 만나보고 더 내 마음 읽어준다면 하자.
됐네 그럼. 내일부터.
여자가 몰래 하다가 걸린 것도 아니고 남자들이 하자는데 미안해하지 마.
표나리한테 된다 안 된다 허락받을 필요 없어. 오케이 하는 여자가 더 이상한 거야.
그치. 난 오케이 아니에요. 아니 대체 대표님 같은 분이 그걸 왜, 아니 뭐 때문에 해야 돼요? 기자님 그걸 진짜 하고 싶어요? 어? 그런 이상한 연애를? 어?
시작도 못 해봤어. 억울해.
내가 더 억울해. 난 친구한테 뒤통수 맞았거든.
상식 비상식 따지고 말이 되냐 안 되냐 따져서 이렇게 끝내면 너 상 준대? 그 상 뭐 어디다 걸어둘래? 미련이 상 주겠다. 미련이 트로피 주겠어.
와, 아니 여, 여자가 양다리 걸치는 걸 셋이 다 아는 이 상황에 가운데 낀 그 여자는 뭐 할 수 있는데요? 아 그래. 내가 자존심 다 내려놓고 그 삼 년씩이나 한 그 힘든 짝사랑 그래 한 번 더 하라 그러면 내가 하겠어요. 근데 양다리? 나 양다리는 못해요. 적성에 안 맞아 진짜. 아, 아, 나 이제 화날라고 하네. 이 사람들이 진짜 나를 뭘로 보고 어? 이렇게 와서 대놓고 당당하게 무슨 마치 선물 주듯이 뭐 양다리를 걸치라고 뭐 프로포즈 하듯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? 어? 나 절대 안 합니다. 아니 내가 뭐라고. 아 못해요. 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내 주제에 뭐, 뭐 연애를 뭐 참, 그것도 둘 다 동시에 두 남자랑 하, 하, 다시 오지 마세요. 두 분. 진짜 오지 마세요.
너 왜 나 같은 미친놈 돼가냐?
네가 미친놈 만들잖아.